자, 드래곤볼 식사게임. 어, 드디어 왔죠. 음, 신캐릭터 내놓는다 해놓고 어, 코업 매우 어려움, 자봉 아주 고생한 후로 한 이틀 고생했죠. 어, 삼 일 만에 나왔습니다. 자, 찰라 헤이 찰라 가겠습니다. 아, 혼혈 사이야진을 위해 특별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카우터 간단하게 볼게요. 이번에 부활반, 아, 부활 엘반이죠. 그 다음 보 자꾸 자꾸만 나오는 자꾸, 그 다음에 또랑이, 예, 그냥 등등 곁다리 있습니다. 미반, 피콜로, 빡공, 빡반, 비루스 사마, 그 다음에 보작팀 등등 옛날에 있었던 올스타 친구들까지 같이 있습니다. 음, 삼 주년 기념이죠. 어, 한번 가볼게요. 재미있어야 되는데 재미가 없으면 진짜 삼 주년 정말 재미없는 거예요. 엘반을 위해서 혼혈 사이야진 가자!
オラが相手だ。
오라가 아이테드.
俺は怒ったぞ。
오따스.
くぞ。
오케이, 빨간색.
ハメハメ。
야메 야메. 야베?
やべ。うわ
어이 아이 이대로 화이트 오와.
ファイト。最
そろそろ
どうや。
お前のお前の
일단 넘길게요 그냥. 아, 이럴 수가. 이런 재미없는 연출 기대했지만 어림도 없었으. 만 팔천 개를 이런 식으로 태우면 안돼. 좀 날먹 좀 하자. 어, 다운로드. 언제나 반갑죠.
オラが相手だ。
Thank you 드래곤볼. 가자.
行くぞ。
스파킹은
ハメハメ。
나오는데
オラの勝ちだ。
올해는 펴치다.
バカな。
예! 누굴까?
いいじ。
覚悟し覚悟し
음.
だらしだらし
だらしない。だらしない。
와, 제로 연출이 드래곤볼로 나온 거예요? 이런 이해를 할 수가 없는 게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괜히 기대했잖아, 으아. 뭐야?
おった。
네. 야.
オラの全力だ。ハメハメ。
조금해? 설마 승급인가요? 와. 넘깁니다. 아.
아으, 아주 안 좋아. 안 좋아. 어, 아주 안 좋아. 어, 왜 이러나? Downloading.
オラが相手だ。オラが相手だ。
오케이. Sparking 두 개 이상 확정. 아야. 가자.
くっ、ありゃ。行くぞ。行くぞ。ハメハメハメハメ。ああ、オラの勝ちだ。ああ、
예.
バカだ。
자, 기대합니다. 이번에 제발.
オラに。
아, 좋아. 뿌로리 나왔어.
任せて。
내가 좋아하는 뿌로리.
お前は俺には勝てない。
짜꾸 짜꾸 뽀짜꾸 득템.
貴様の
다음은
見たまえ。
어, 어 이런 고탱크스.
まだまだ。
다음은 짜꾸 짜꾸 뽀짜꾸가 또 나와버렸.
お前は 俺には勝てない。
よし。
뽀짜꾸가 벌써 삼성이. 삼성. 뽀짜꾸 삼성. 예. 음, 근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닌데. 짜꾸짜꾸는 말고 나는 어, 리미티드 반 필요합니다. 오, 뭐야?
うわっ。
제발. 약간 기대.
えい、おり、オラの全力だ。ハメハメハメハメ。
야베?
やべやべ、うわ
와, 이럴 수가. 아니, 뭔데? 아! 장난하는 거야. Sparking 확정. 아, 뭐 자꾸만 나왔어. 없는 애 줘라.
おめえをぶっ飛ばす。ありゃ。はっ。せい、おり、行くぞ。ああ、やべやべ。
何をしているカカロット。
뭐야?
サンキューベジータ。
어.
ファイナ
ハメハメ。しぐしょ
강력하게, 강력하게 들어갔어. 제발.
これからがほん。
하, 진짜 미치겠다. 아, 미치겠어, 아주. 아, 아주 미치겠어. 아, 아, 미치겠어. 어, 한 사이클 더. 아! 아! 아!
オラがオラが
넘겨. 어, 넘겨.
연속으로 계속 공격하고 있습니다.
때도 안 됐어, 어차피. 한 번 더. 아, 좋아.
オラが相手だ。 オラが相手だ。
이엑스 이상 확정.
うわっ。
せい、どうだ。
제발 영 점 오 퍼센트의 사나이가.
おり、オラに元気分けてくれ。
예! 근데 겐키다마도 당한 게 하도 많아가지고, 어, 보자. 한번 볼게.
いっけー。
야!
貴様、こんなことが。
잠깐만. 한번 볼게요.
愛のい
이번 겐키다마. 저번에 겐키다마 아주 재미없었지만.
バビリ。
おとなしく。
ちょ
今度は
누굴까?
みんなのため。
뭔데? 왜, 왜 안 줘?
照英。俺の力を侮ったな。
어, 또랑크스? 어, 또랑크스. 어, 오케이.
マッサマッサ。
어, 또랑크스였구나. 음. 아, 혼혈 사이어진 가야 되는데. 아. 오케이, downloading.
おめえを ぶっ倒す。
오케이, 스파킹 두 개 이상 확정.
ありゃはっやっありゃはい、オラの全力だ。ハメハメ
야!
オラの勝ちだ。
믿을게.
くそくそ。手間か手間か手間か。
제발.
ぶっ殺されたくなけりゃ金をよこしな。
런치. 아, 런치 없었지만, 어, 좋아.
俺の力を侮ったな。
아, 너 아닌데. 아.
この
또, 또야?
任務の邪魔をする者は
아, 진짜 미치겠어요.
あんたの、
어.
貴様は貴様は
진짜 <laughs> 어이가 없습니다. 아주 어이없어. 으아. 아, 마지막이야. 아, 요거하고 또 한번 티켓을 한번 먹어봐야겠다. 아, 용석 다 털리네. 용석이란다.
おめえはオラに勝てねえ。
보석. 오케이. 이엑스 이상 확정에.
いや、ありゃはい、オラの全力だ。ハメハメ。ああ、いや、こんなもんか。
아, 안 돼. 아, 보자크 팀 뭐 다 먹었는데, 아, 아주 안 좋아 또. 어. 좀 줘라. 식사 좀 하자.
オラが相手だ。
어.
オラが相手だ。
아가 이태대요.
ありゃ
그 알이야?
ありゃなんとありゃクソが。
오, 바닥 신캐릭터 확정인데 이거는 신캐릭터 확정이야. 신캐릭터 확정이야. 세 개 중에 하나. Limited.
俺の力を侮ったな。
아! 진짜. 아, 미치겠다. 야, 아, 폭사할까 그냥. 어. 폭사해요 말아요? 어? 폭사해 마라. 자마스! 폭사해 그냥. Downloading.
おめえをぶっ倒す。
폭사하는 거야 그냥.
これがスーパーサイヤ人だ。
거래가 스퍼 쌓여진다.
いや、ありゃ、オラの 全力だ。
폭사해 그냥.
ダメ。
죽어! 죽는 날이야 오늘 그냥. 젠카이는 없어 그냥.
やべ、うわ
力を貸してあげましょう。
야!
はい。
우이스! 우이스 사마! 블루로 변신!
行くぞ。そこだ。
고쿠다!
ハメハメ。
가자!
しぐしよ
야! 제발!
派手に行くぜ。
아, 케우라. 식사.
少し
없는 캐릭터 다 먹었으면 좋겠어요.
たま
어.
貴様は貴様は
복사하는 거야 그냥.
うっとどうや超へ超へ。
このこの
예. 좋아, 뭐 케우라 좋아. 어. 하나씩 먹는 거야 이렇게. 어. 하나씩 먹는 거야. 그 다음 고지타도 먹고 다 먹는 거야 그냥. 또 downloading이야. 다 먹는 거야.
オラが相手だ。オラが相手だ。これがスーパーサイヤ人だ。
내가 스파 쌓여진다.
せい、どうだ。
야! 다 먹는 거야 그냥.
おい、オラに元気分けてくれ。
갱기 남아! 자, 제발 줘라.
いけ。
이건 줘야 된다 진짜.
貴様、こんなことが。
많이 버렸다. 다 먹는 거야 그냥. 어?
現在
옌잠.
皆殺皆殺
特別。
特別。
最悪。
이번에 날 실망시키지 말아줘 제발. 아.
狩りの狩りの
私の
<laughs> 아!
皆 殺皆殺
미치겠다 진짜. 아.
売られた。
파이크완 진짜
昼間
웃겨 죽겠다.
미치겠다, 파이쿠안. 어? 파이쿠안 미치겠어. 야, 씨, 폭사해 그냥.
おめえは
죽어 그냥. 죽는 거야. 죽는 거야 그냥. 어. 맞아, 오. 죽어. 몰라 그냥. 다 해. 예.
おめえはオラに勝てねえ。オラに勝てねえ。うわっ
야, 힘이 없다. 힘이 없어.
ダメ。
힘이 없습니다. 힘이 없어. 와, 기빨린다. 도대체 뭘 얻어가는 거지? 제발 내놔 좀. 아, 미치겠어.
やるしかねえか。やるしかねえか。
<laughs>
ありゃはっやっありゃえい、行くぞ。やべやべ、うわ
覚悟しや、覚悟しや。
자, 잠깐만. <laughs> 잠깐만. 이, 삼, 사, 오. 죽어 그냥. 죽어. 죽어 죽어 그냥 죽어. 몰라, 죽어.
おめえはオラに勝てねえ。オラに勝てねえ。
죽어.
ありゃ
야! 좋아.
おり、行くぞ。カメハメ。負けっか。
어? 뭐야?
よろしくお願い。よろしくお。
아, 미치겠다 진짜. 긴장했지만, 어, 명함은 먹기는 했지만, 어, 아주 기분이 안 좋아. 어. 이거 아니야. 나 지금 중요한 거 받아야 되는데 지금 이런 걸 받을 때가 아니에요.
おめえをぶっ倒す。
파오파이 내놔라. 너무 많이 썼다.
えい、おり、行くぞ。何このフリーザが。
내놔라. 양심 있으면 내놔라.
青いあっと
내놔라.
トリオで天神。
너 말고.
おとなしく、おとなしく。
俺は
まだまだ。狩りの狩りの。
저 똥개 새끼가 선 넘는구만.
おめえはオラに勝てねえ。これがスーパーサイヤ人
느낌이 안 좋은데. 느낌 안 좋아.
だ。行くぞ。カメ。
뭐야?
やべ。うわ
아니 왜 이러는 거야 도대체? 어? 너는 왜 자꾸 나와? 왜 자꾸 나오는 거야? 나 슬프게.
おめえをぶっ倒す。うわっ。はっ。おった。ふっ。うわ。行くぞ。ああ、こんなもんか。
와. 와, 진짜. 형, 제발. 나 없단 말이야, 보석. 좀 내놔라, 이제. 어?
おめえはオラに勝てねえ。
아,
ありゃ。
제발. 설산이야. 설산이야.
おり、行くぞ。
설산이야.
覚悟しろ。
브로리. 어우, 쉣.
何このフリーザが。
아. 어!
負けるわけにはいかないんだ。
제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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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아, 목 아파. 아우. 아! 아! 식사! 아! 아! 큰일 날 뻔했다. 아. 다 날릴 뻔했어. 아! 큰일 날 뻔했어. 다 날릴 뻔했어. 마음 놓고 자마스 노타오스. 마음 놓고 자마스에 받겠습니다.
おめえをぶっ倒す。
아, 좋아.
俺は怒ったぞ。
예.
はっ。くっ、行くぞ。ダメ。ああ、こんなもんか。
괜찮아. 나 먹었어. 된 거야, 그러면. 먹었으면 된 거야. 오! 오!
여러분, 삼 주년 식사했습니다. 어, 혼혈 사이야진 완성했습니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완성했어요. 예. 누구 빼냐? 너 나가라. 좋아. 어? 식사했습니다. 식사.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오호. 오.
面白い。どこまで強くなるか見ものだな。
どこまで強くなるか見ものだな。 좋아요, 여러분. 자, 부활 빡반 식사 완료. 예. 아, 자, 여러분들도 이번에 나온 빡반 꼭 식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엄청나게 태워서 겨우 먹은 빡반. 폭사가 아니어서 정말 다행입니다. 아, 아. 좋아. 나 여한이 없다 진짜. 오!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현기증 나요. 네, 다음에 또 봐요. 화이팅!